증인 분명히 여인형 방첩사령관으로부터 선거관리위원회 세 곳을 계엄군이 진입한다 이런 얘기를 들은 게 분명합니까?
그렇습니다. 네.
근데 여인형은 검찰에서 조지호, 제가 뭐 이 직위는 좀 생략하겠습니다. 조지호와 통화 시 선관위의 선자도 꺼낸 적 없다. 선관위에 경력이 배치되었던 말도 최근 들었다. 이렇게 진술하고 있는데 누구 말이 맞습니까?
저거는 분명합니다. 제가 선관위가 어디 어디 있는지조차도 제가 모르는 제가 경기남부청장에게 그 위치를 찍어서 제가 지시를 할 수 있겠습니까? 제가 안 들면. 그리고 시간적인 순서가 여인형 사령관한테 전화를 받고 제가 바로 경기남부청장한테 전화를 했던 겁니다. 제가 만약에 우리 그 변호사님 말씀대로 그 전에 들거나 하면 그러면 그 시간에 전화할 가능성보다는 다른 시간에 전화할 가능성이 훨씬 높은 거죠.
알겠습니다. 증인 선관위 과천청사와 수원연수원을 담당하는 경기 남부경찰청장한테는 연락을 해서 경력 배치를 얘기했죠.
예.
예. 선관위 관악청사에는 서울청에 경력 배치를 얘기한 사실은 없으시죠?
예.
예. 삼청동 안가에서 윤석열 대통령이 선관위 세 곳 계엄군 진입을 얘기했거나 또는 증인이 받았다는 A4 용지에 선관위 세 곳이 기재되어 있었기 때문에 증인은 관악청사는 같이 있던 김복식 서울청장이 알아서 처리할 것으로 판단을 하고 김봉식 서울청장이 관할하지 않는 과천청사와 수원연수원만 챙겼던 것이지 여인형 방첩사령관의 얘기를 듣고 연락한 것 같지는 않은데 어떻습니까?
그러면 만약에 그 말이 사실이라면 김봉식 청장님이 대통령님으로부터 직접 지시를 받은 과천청사, 관악청사, 선관위 관악청사와 관련된 조치도 해야 되고 그 조치를 저한테 보고도 했겠지요. 근데 그런 내용이 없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저거는 제가 듣고 지시를 한 거고 그게 제가 여인형 사령관님하고 통화를 하고 나서 바로 제가 김준영 경기남부 경찰청장에게 전화를 했던 겁니다.
예. 방금 보여드렸던 여인형의 검찰 조서를 보면요. 이거 한번 보시죠. 아마 그날 저녁 대통령으로부터 들은 말을 제게 들은 말로 착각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라고 추측을 하고 있거든요. 이걸 보면 적어도 선관위는 여인형 사령관에게 증인이 얘기를 들은 게 아닌 것으로 보이는데 어떻습니까?
분명합니다.
좋습니다.